안녕하세요. 오늘은 부터는 영조를 들어갈 건데, 영조 그 50년의 역사 중 이제 1편 들어갈게요. 1725년 영조 1년 을사년이에요. 을사처분이 있었어요. 을사처분. 을사처분이 뭐냐? 경종 사후 신인사 때 무고죄로 처형되었던 노론 4대신들을 구명해주는 사건이에요. 그리고 그거를 고변한 목호룡과 김일경을 참수한 사건이에요. 목호룡과 김일경 참수. 그리고 3년 후에, 아니 2년 후에 영조 3년 정미황국 있었어. 정미황국. 정미황국은 뭐냐? 황국 많이 들어봤죠. 숙종 때 황국 정치. 근데 영조 때도 약간의 황국이, 대대적인 황국이라보다 약간의 황국이 있었고, 탕평을 위해서 온건파 소론들을 정계에 골고루 조금 이제 주둔시키는 사건이었죠. 일부 노론, 소론, 일부 소론들을 전국에 앙치하면서 상호 견제, 옛날에 선조 때처럼 약간 균형과 견제를 맞추기 위해서 탕평청을 이제 실시한 완론 탕평. 영조는 완론 탕평을 했어요. 그러다가 영조 4년 이인좌가 터지면서 이인좌가 영조의 소론 이인좌가 영조의 왕위를 부정하고 나서면서 새로운 왕을 바꾸겠다 하면서 이제 왕 취급을 안 한 거야. 왕 취급을 거의. 그래서 왕으로 인정을 안 한 거야. 왕으로 인정을, 이인좌가. 이게 바로 무신난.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이인좌의 난. 이인좌의 난. 그리고 이인좌는 나중에 결국은 어떻게 돼? 사사당하죠, 사사. 어쩔 수 없어. 원래 여기까지만 해요. 너무 짧아서 좀 더 할게요. 그러다가 뭐 여러 특별한 건 없었어요. 이 사이에는. 영조한테는 저번 숙종 말년에 있었던 효장세자라고 있어요. 효장세자. 효장세자가 있었는데 얘가 1719년생인데 효장세자가 1728년 이 영조 4년 무신난 때 세상을 떠나요. 10살에. 너무 빨리 세상을 떠나. 그러니까 안 되겠다. 그리고 의소세손도 있었는데 의소세손도 세상을 떠나. 금방 의소세손도 있었는데 그 사이. 그러다가 한참을 30대 동안, 그 이후에 30대 동안 영조는 자식을 못 보다가 영조와 영빈이씨 사이에서, 영조의 후궁이 영빈이씨 사이에서 누가 낳냐? 이선. 이선이 나와요. 이선. 영조와 영빈 이씨 사이, 이영빈 사이에. 맨 처음에 영조 이영빈 처음엔 막 이러지 않았는데 나중에서 점점 영조가 이영빈을 굉장히 총애했던 후궁이 되기도 해요. 처음에 이부터 총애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총애했던 후궁 중 하나였다고 해요. 영빈이 씨를 영조가.
어쨌든 그렇게 해서 영조 11년인 을묘년 1735년 을묘년에 세자 선을 낳고 아들 선을 낳고 이듬해 영조 12년에 선을 왕세자로 책봉을 해요. 왕세자로 책봉했고 그러고 나서 영조 이선을 잘못 생각한 게 자기가 키우면 좋은데 경종을 돌봤던 소론 측의 그 유모들한테 이선을 맡겼고 그때부터 영조는 잘못된 선택을 한 거야. 사실 처음에 초반기에는 괜찮아요. 초반기 영조 13년 1737년 이때는 정사년, 이때는 뭐 이선이 그린 그림 가지고 막 서로 신하들이 막 가지려고 하고 막 되게 좋아했어. 막 되게 머리도 똑똑하고 글재주며 뭐 여러 가지 뛰어나가지고 책도 잘 그런 데를 읽고 하니까 되게 좋은 거야. 막 영조가 막 입이 귀에 찢어지고 막 우리 아들 막 이렇게 하는데 세자만 막 이뻐했어. 이때까지는 해도. 하지만 이선이 자라면서 영조와 이선 간의 아버 부자 사이의 관계는 서서히 금이 가기 시작했죠. 소론과 노론들이, 특히 노론들이 금을 가게끔 이제 뒤에서 막 조종을 한 거야. 그때 이후부터는 다음 시간에 할게. 이제 너무 한꺼번에 하면 영조를 시시하잖아요. 시시. 나는 다음 시간에 할게. 이제 나머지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